아니다 이러면서. 그러다가 양 많아지고.
어 인정 인정 인정.
아, 양 계속 많아지지.
그 저번에 봤지 지우가 나 어떻게 쳐다보는지. 언니 넣지 말아요.
그.
언니 그만해요.
아, 여기 초장맛 났다고요, 근데.
근데 나는 맛있었는데.
맛있는데?
너희 그 맛에 익숙해진 거야 너희.
맛있긴 했어.
우리가 물
닭발을 이름까지 나와?
우리 민영이 닭발. 우리 민영이 닭발.
하나밖에 없는데 메이트 이러지 왜?
너 내 거에 나왔었잖아, 근데 한 번. 알지, 알지.
아 어쩔 수 없네 닭.
오늘은 덕고지 소스를 만들었고 이제 내일부터 판매하면 됩니다. 그럼 안녕.
뭐야, 소스. <laughs> 다해 아주 인심이. <laughs> 한 시간 기다렸대, 다른 오신 분들.
더우시죠?
<laughs> 냉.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럼 우리 나중에 하나씩 먹기로 했으니까 빼, 빼, 빼. 맞아. 야, 너 집게 써, 수빈아. 집게 있어.
그래 나도 죽겠어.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
언니 VLOG 찍어요?
어, 나 이거 만들 거야. 나 진짜 만들고야 만다.
언니 이건 진짜.
어, 시원해. 우리 얼마나 남았어?
끝이에요 이거.
얘들아, 세 개 남, 세, 세 분 돼?
세 개 남았는데? 이렇게 세 개요?
어 맞지 않아?
다섯 개, 아, 다섯 개 남았어? 저기. 아, 여기 있구나. 아, 깜짝 놀랐네. 네네. 잘한다. 어, 나, 나 여기 있는 걸 못 봤어, 내가. 아, 깜짝이야. 맛있게 드세요. 떡꼬치 먹어요! 고맙습니다. 고생했어. 이것이 과연 VLOG로 나올 수 있을까? <laughs> 존나 찍어둔 게 없네. 그렇게 주문해. 저희 마감됐어요. 네. 내일도 하니까 내일 와주세요.
아, 이 새끼들이 같은 내용의 글을 반복해서 작성할 수가 없다.
어? 어? 뭐가 뭐가?
같은 내용의 글을 반복해서 작성하지 말래.
비원 아니겠다?
알파 새끼들이.
내가 쓸게.
하나 너희냐는.
근데 먹고. 네, 저희 덕고지 마감했어요. 내일 하니까 내일 10시 오픈인데, 네. 그때부터 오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개신나게 뜯고 있어, 이거를 무슨. <laughs> 여기요. 펼쳐주세요, 김민영님. 와.
몇 개 숨겨야 돼.
와, 야, 우리 돈 개 많아. 볼래? 짱 많지. 그건 안 셌어. <laughs>
그러면 나 조금만 주라.
신지은 씨 과대하면 드릴 수 있어.
너 이 자식 VLOG 찍지? 얘 VLOG 찍어.
나 대동제 VLOG 올릴 거야, 진짜 레알로.
나도 나온다는 거야.
아니, 여기 모자이크 해줄 수, 언니 나 모자이크 이제 잘해.
너 저번에 유미 얼굴 이만큼 다 나온다는 모자이크 했잖아.
이거 그러고 나서 욕 개 먹고 배웠어. <laughs> 귀찮아서 따라서 안 움직여. 직구의 권위만 인정하는 그런. 어, 놓으세요, 놓으세요. 어, 너무 감사해요. 어떡해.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예? 뭐가요?
손, 손목 같은 거 어떡해.
아 괜찮아요.